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왜 이렇게 처참하게 채찍질을 당하셔야 됐는가? 의롭지 않은 빌라도가 보아도 어떤 죄도 찾을 수 없는 분이었는데 죄가 없으신 분이 왜 이렇게 불의하게 채찍을 맞아야 되는가? 이사야서 53장은 고난당하시는 하나님의 종, 다가올 메시아, 구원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거든요. 그가 찔리고 상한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악과 허물 때문이며, 그가 찔림을 당하시고 징계를 받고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약속이 있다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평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평화라고 하는 단어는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평화로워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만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대가 지불이 있어야 돼요. 그 예수께서 그 대가를 지불하기 위해서 채찍질을 당하시는 것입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와 형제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깨어지자마자 인간과 인간의 관계가 깨어지기 시작하죠. 부부가 서로 탓하고 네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탓하고, 동생이 형에게 죽임을 당하고 그 동생을 죽인 형은 또 다른 형제들에게 죽임을 당할까 봐 두려워하고, 그때부터 폭력과 미움과 다툼과 분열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 안에 들어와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형제와의 평화는 하나님과의 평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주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평화가 주어졌을 때 형제와의 평화가 주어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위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주고, 그리고 옆으로는 끝없이 갈등하고 미워하는 이웃과 우리 형제와의 관계를 새롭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께서 채찍을 맞으신 이유입니다.